코웨이 전기레인지의 상판 청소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상판 청소 전 주의사항입니다. 일. 조작부에 H 표시가 있을 경우 상판이 뜨거우니 H 표시가 사라지면 청소해주세요. 이. 시중에 판매 중인 세라믹 상판 전용 세제와 제품에 동봉되어 있는 scraper 사용을 권장합니다. 삼. Scraper 사용 시 날카로운 면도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청소용구, 세정제는 피해주세요. 일. 쇠수세미, 플라스틱, 사포, 스폰지. 이. 암모니아나 염소 표백제가 첨가되어 있는 글라스 세정제, 오븐 클리너. 삼. 날이 손상되었거나 녹이 생긴 scraper. 조리 후 상판의 음식물에 의한 오염이 발생할 경우 상판이 완전히 식은 후에 청소해주세요. 만약 설탕이나 끈적이는 성분에 의한 오염이 발생할 경우 용기와 상판이 붙어서 파손의 위험이 있으므로 빠른 시간 내에 제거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본체는 절대 물로 씻지 말아주세요. 전기부품에 물이 들어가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기름때 제거 시에는 주방용 중성세제를 부드러운 천에 묻혀 닦아주세요. 제품 구매 시 제공된 scraper는 상판의 물때 또는 얼룩을 제거할 때 사용하는 청소용품입니다. 끝단이 날카로운 면도날이므로 주의해서 사용해야 하고 어린이들이 사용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일. 먼저 손잡이를 밀어서 칼날이 나오게 합니다. 이. Scraper를 상판에서 삼십에서 사십오 도 각도를 유지하여 이물질 또는 음식물을 긁어내주세요. 삼. 긁어낸 이물질을 제거한 후 상판 청소용 세제를 잘 흔들어 뿌린 후 행주 또는 키친타올을 사용하여 잘 문질러주세요. 사. 행주로 상판을 깔끔히 닦아서 마무리하면 됩니다.